안녕하세요. 밀양 땅대감TV입니다. 오늘은 산내면 임고리에 위치한 전형적인 옛날 시골 촌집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대지는 120평이며 건물은 10평입니다. 일반 목구조로 1928년에 사용 승인된 오래된 촌집입니다. 밀양 IC에서 15분, 면사무소까지는 5분 정도 걸리는 접근성도 괜찮은 촌집에 속합니다. 지금부터 자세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되고요. 알림 설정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해당 매물의 진입로와 외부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폭이 3m에서 한 3.5m 정도 되는 아스콘 포장도로를 따라 이동하시면 저희 주택까지 진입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요 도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폐수 관로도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끝에 보이는 저 부분에 바로 옆에 동네 마을 주차장이 있습니다. 거기에 주차를 하셔도 되고 바로 집 앞에 주차를 하셔도 됩니다. 주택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주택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우리 주택은요, 본채와 아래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옛날엔 퇴비사도 있었는데요. 퇴비사는 지금 철거되고 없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대지는요, 120평이고 건물은 10평입니다. 건물은 일반 목구조로요, 1928년에 건축된 주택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오폐수가 관로가 다 밖에 설치되어 있어 직관으로 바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지금부터 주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게 본채는 한 5, 6평 되고요. 아래채는 한 3평 정도 됩니다. 그리고 마당도 넓은 편입니다. 마당을 보시면 입구 쪽에는 텃밭으로 이용하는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아래채와 본채가 있는데요. 아래채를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채는 옛날에 보면 여기 군불로 사용했고요. 방도 하나가 작은 방이 하나 있습니다. 작은 방이 있고요. 옆에는 창고로 사용하는 부분입니다. 아래채는 완전 옛날 흙집입니다. 흙집이라서 요거는 뭐 허물고 마당으로 아예 사용하시거나 정원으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본채는 수리를 해서 생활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그 옆에 보시는 이거는 옛날에 뒤집니다. 쌀뚜지라서 요거는 철거를 하고 요 위에도 옛날에 화단이나 텃밭으로 이용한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주택 뒤에 앞쪽에는 이 수전시설도 되어 있고요. 여기는 옛날 장독대를 놔두고 있는 장소입니다. 그리고 뒤에도 보시면 여기는 보일러실입니다. 보일러실이고요. 기름 보일러를 사용합니다. 주택 뒤에도 보시면 텃밭으로 이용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도 텃밭을 이용한 걸로 보입니다. 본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본체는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방 2개, 주방, 그리고 여기에 조그마한 거실, 그리고 세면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목조 구조고요. 전체적으로 옛날 1928년도에 지어졌지만은 중간중간에 계속 수리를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요, 지금 밖에 외관 보는 것처럼 안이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닙니다. 자세히 보겠습니다. 여기가 첫 번째 방입니다. 첫 번째 방인데 안은 그래도 깔끔합니다. 도배장판만 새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뭐 대충 마루 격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도 도배장판만 하시면 깨끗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에 지붕에 보면 지붕 위에 물 새는 데는 지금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주방입니다. 주방은 전체적으로 올 리모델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상태가 아주 오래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세면실 겸 여기는 세탁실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주방 옆에는 세면실도 있습니다. 여기가 세면실인데요. 세탁실도 놓으셔도 되고, 안 그러면 여기는 화장실이 없기 때문에 욕실을 여기다가 공사를 해서 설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볼 때는 큰 돈 안 들이고 안에만 수리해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전체를 다 올 리모델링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산내면 임고리에 위치한 저렴하고 등기가 되어 있는 시골 주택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우리 주택은 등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대출이 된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조금만 수리해서 6천만 원대에 촌집을 찾으시는 분에게는 적당한 매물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땅대감TV였습니다.